아니 이거 나무에서 빼면 스파이크 어떻게 보는 건데 그 동양 연대에서 어떻게 이기는 거는 말이 안 되는 플레이잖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닥쳐 닥쳐 씨발.
아니 좀 닥쳐! 개새끼들아! 오펜이 연막 가능해 혹시? 어우 박아버렸네. 마이크 되시는 분?
오늘도 여전히 마이크,
마이크 되는 사람 없어요? 가봐야겠다. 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래 씨발. 마이크 안 키면. 왜? 꼽아? 그 마이크 손 꽂아! 아 제발 얘들아 좋은 어? 어 로터스? 바이퍼 한번 되나? 근데 내가 바이퍼 할 거면 우리 팀 연막 한번 해줘야 돼. 어? 아 좀 금침 도는데?
어 브림은 브림은 아니다. 바이퍼는 좋은데 어 아닌 것 같아. 혹시 킬조이 어떨까?
일피님 대가리 깨기 전에 딴 걸로.
네?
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핑님 목소리 너무 좋으신데요?
어 고맙습니다.
제, 제 취향이에요.
조심한 남자의 목소리네요.
한번 해보죠.
성대 핥아먹어도 되나요?
성희롱 하지 말아주세요.
족같네요.
아 네.
신고하죠.
고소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봐드릴게요. <laughs> 야 이번 판 나 너무 기분 좋아 지금. 왜냐 조합 괜찮아. 너무 좋아. 마이크 다 켜. 야 이번 판 진짜 이겨야 돼. 이번 판 이번 판 이기고 올라가자. 근데 나 솔직히 이번 판 져도 돼. 왜냐 팀원들이 너무 짱이야. 근데 심지어 적팀도 조합이 좋아. 이거 게임다운 게임이다. 리얼 게임다운 게임. 야 나 부지런하게 C에도 Q 쓸게.
네, 킬조이님 C 가능할까요?
아 진짜 늦게 와가지고 씨.
에헤이 싸우지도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깜찍하네.
너 나랑 싸울래 씨발?
내 거 할래? 레이즈 오십오?
아 쏘리. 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메인 와봐 메인 와봐. 오메 메인 와봐. 나이스.
너,
한번 해볼래?
여기 헤븐 온 거 조심.
십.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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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그렇다.
봤어요 방금?
정신병자들 소굴이네 진짜.
와이드 싹 긁는 거 봤어?
아니 정신병자 씨.
여기 진짜 정신병자들 씨발 탈출했냐? 여기 뭐 씨발 혹성 탈출보다 심한데 여기 좀?
어, 욕 좀 그만하세요.
집중하죠.
욕 좀 그만하라니.
집중합시다. 너무 시끄러워요.
본인이 더 시끄러운 거 알죠?
아 같이 나가주려고 그랬는데 쏘리.
이거 너무 아까워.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위에 위에.
아, 너 사이트 사이트.
나이스. 근데 레이즈님 그 혹시 들어가실 때 스킬 좀 쓰고 들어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
아, 그건 맞는데 폭포에 시선 끌려가지고.
아니에요, 그냥 변명이에요. 그냥 스킬 썼어야 돼요. 미안하다 하세요 그냥.
<laughs>
아니 드라이하게 한번 픽한 거예요.
님이 왜 레이저한테 그래?
아니 그냥 여기서 식 깔고 그냥 폭 깔면 그냥 그냥 안 죽고 딱 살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가지고.
뭔데?
까비.
아, 그건 인정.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하면 되지 뭐.
음, 까비.
파이팅.
어, 이겼으니까 이겼어. 오 대 사야.
그럼 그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있어.
음.
근데 맵 보고 위치가 예상이 돼서 나갔었어요.
근데 졌잖아.
아, 그, 아 그건 맞는 말이지.
음.
아, 결과론적으로 얘기하지 맙시다.
어 <laughs> 뭐야? 야 뭔 소리야? 야 뭔 소리야 씨발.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 앞에 나.
A쪽 둘이었어. 오멘이랑 Z 둘이었어, 둘.
자네에다가 독 뿌리고 가야 되지 않아?
A 가자. 없어 없어 없지. 자네 왜 남아있어?
나이스.
없어 없어. 오케이. 야야 나 나 싼다 나 싼다. 다 다들 들어줘 내 싸는 소리. 아, 아,
하나 메인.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야 밀까? 아 빼야돼 빼야돼 빨리 빼야돼 빨리 가 빨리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빨리 가 이 새끼야 빨리 가. 아이씨.
<laughs>
아 빨리 가 이 새끼야. 아 뭐야 이 개새끼야.
아니, 일로 가야지.
아, 미안.
아 빨리 가라고 이 개새끼야.
바이퍼는.
내가 좀 그 뭐야 반일 그거라서 재미교포라서 그 영어로도 좀 말해줘야 돼.
아 그럼 지를 깔 때 대답을 하든가. 지, 아 뺄 거 빨리 빼고 지를 까면 빨리 지르든가 이 비 새끼가.
미안한데 재미교포.
뭐해 거기서 이 새끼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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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왜 안 들어가?
야 A와 A와 이러면 A와 그냥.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엄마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
메인. B mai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A와 A와.
메인 메인.
아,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A가 왜?
설했다, 이거.
필 필 필.
오른쪽 오른쪽.
씨발. 아 이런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런 씨발아.
나이스.
똑바로 게임 안 할래?
어.
아, 말 좀 들어라. 이건 A 가야지.
이딴 식으로 게임할 거면 그냥 썰에 쳐!
서른 칠까?
다른 칠까?
코끼리 점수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번 이번만 이번만 봐주는 거야.
점수 한번 먹어볼게요. 알겠어, 형. 미, 미안해.
아, 안 봐줘도 돼. 안
네.
이번만 그냥 넘어가는 거야.
봐줘도 되는데?
이 사이트 한번 먹어볼게요.
야 폭포로 하면 간다.
씨발 새끼들 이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야 오멘 사이트 들어와줘야 돼. 사이트 들어와줘야 돼. 개. 오케이 나 봐줘.
한번 먹어볼게요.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애잖아.
아니 이거 나무에서 빼면 스파이크 어떻게 보는 건데 이거 형형 연대 어떻게 이기는 거는 말이 안 되는 플레이잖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아 닥쳐
망상 맞았어. 망상 맞았어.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닥쳐 씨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좀 닥쳐!
아, 이거
개새끼들아. 사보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 자, 잠깐.
그만 쳐먹어 씨발 돼지 새끼도 아니고 얼마나 처먹는 거야.
아, 쟤 왜 이렇게 웃기냐. 한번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오멘 그거 전진 자주.
밀어야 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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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멘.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싸워야 돼. 해, 밀어 밀어 밀어. 어, 아, 됐다 됐다. 이 대이면 nice. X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비.
브리치 총 압수.
공수 교대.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어. <laughs> A 한번 막아볼까요? <laughs> 아이 새끼.
따라하지 마. 존나 노잼이야.
C를 한번 막아볼까요? 들어왔다. 신, 신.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설만 막으면 돼 설만.
남았습니다.
설
올라왔다 여기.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져야 되는데 콕끼리 점수 먹어야 되는데
아, carry carry fucking carry. C를 한번 막아볼게요. 이거나 먹어라.
존나 재미없다. 존나
진짜 더럽긴 하네.
없다.
더럽다기보단 좀 역겹다. Disgusting이죠. 아니 월을 왜 올려?
어, 미안. Nice. 지금 이걸 위해서.
어 존나 불리는데.
오메나! 오메나! 나와줘!
야 오히려 좋아.
쉰다.
씨발 진짜 그래.
뛴다.
그렇지.
치.
시아나.
치라스.
Nice. 오멘 nice.
나이스.
신새끼.
아, 오메나 미안해. 아, 오메나 그런 기쁜 뜻이 있는지 몰랐어. 말을 미리 해줬어야지 이 자식아. 어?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존나 또라이 새끼네. Nice nice 나와줘야 돼. Nice!
Nice.
Fucking carry me. Fuck you Killjoy.
수고해요.
받아!
Fuck you Raze. Fuck you Breach. Fuck you Omen. Fuck you team. Yes. Carry.
후! 와, 나 이겼다. 아, <laughs> 내 새끼 킬조이. 아니 킬조이 말투 왜 이렇게 웃기냐 이 새끼. <laughs> 아니 킬조이 이 새끼. 한번 막아볼게요.
한번 막아볼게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 재밌다. 아, 이번 판 재밌었어. 어.